예, 일단 뭐 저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저 어, 제가 시즌 투에 출연하게 된 그 가장 중요한 계기는 일단 한가합니다. 한가해가지고 <laughs> 한가 아, 스케줄이 바, 바쁘지 않았고요. 네. 아, 그리고 두 번째 에, 이유는 아, 검법남녀를 찍으면서 되게 재밌게 찍었어요. 되게 재밌게 찍었고, 그리고 뭐 감독님도 사실은 어, 시즌 원을 찍으시면서 이게 투도 어, 이미 좀 어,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또 어, 하셨었고, 저도 개인적으로 어, 이, 이런 어떤 어, 시스템의 드라마가 좀 아까웠습니다. 그냥 시즌 원으로 끝나기에는 되게 어, 이런 뭐 우리나라의 이 법의관과 또 이 검사를 같이 공조하는 이런 드라마가 어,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끝나기에는 아, 좀 되게 아쉽다는 생각도 들었고, 아, 그리고 되게 이제 감독님 말씀처럼 무궁무진했어요. 사실 무궁무진하다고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아직 보여줄 그런 에피소드라든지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, 감독님이 못 보여주신 것도 많고, 작가님이 아주 작가님 말씀으로는 정말 끝없이 나온다고 어, 하셔가지고 <laughs> 어, 그런 것도 되게 아쉬웠었고, 어, 어, 그래서 예, 투를 하신다고 하셨을 때 되게 반가웠습니다. 아, 그리고 투에서 제가 백범이 좀 바뀐 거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현실적인 캐릭터가 된 것 같아요. 조금 시즌 원에서는 되게 막 굉장히 잘 맞추고 그랬다면, 예, 시즌 투에서는 좀 음, 난관에 부딪히기도 하고 헛발질도 하고 좀 그럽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더 현실적인, 예, 그런 법의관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가장 달라진 건 이제 일 년 동안 좀 얼굴이 삭았죠. 그래가지고 예, 그런 부분도 많이 달라졌고요. 예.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예, 한가했다라는 거. 예, 그 부분입니다.
네, 어, 우선 감독님과 그 작가님의 그 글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확고했어요. 시즌 원 같은 경우에도 에피소드를 하나하나 거듭해 가면서 어, 진짜 재밌다. 왜냐하면 배우들이 대본을 읽으면서 굉장히 재미를 느끼고 다음 결말이 궁금해지고 연기할 때 그런 걸 막 그런 희열을 느껴가면서 연기를 할 수 있는 작품이 또 많지는 않은데 어, 검법남녀 같은 경우는 시즌 원을 쭉 진행을 하면서 뭐 일단 대본과 이렇게 흘러가는 구성 방식이 너무 재밌었고요. 음, 시즌 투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어, 저로서도 어, 훨씬 더 좀 시즌 원보다 좀 더 보탬과 기여를 많이 하고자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 뭔가 그런 진실이나 뭐 정의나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좀 갈망이나 갈증이 굉장히 많은데 어, 저나 뭐 옆에 도지한 검사님이나 백범 선생님이나 이렇게 뭔가 진실과 정의를 어, 지켜나가고 쫓아가는데 뭔가 힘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으로나마 예, 여러분들의 갈증을 좀 해소해드리고 싶기도 했습니다. 네.
오만석 씨?
네, 저는 사실 시즌 원의 거의 막바지에 그 투입이 됐었는데 그때 또 감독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서도 어, 시즌 투가 만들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주 간절하셨던 것 같아요. 저도 당연히 막판에 투입됐으니까 시즌 투가 연결돼서 저도 계속 갔으면 <laughs> 하는 마음이 강했고, 아마 그런 바람은 제작하시는 분들이나 배우들 모두가 다 꿈꿔왔던 일이, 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어떤 시즌제 드라마가 제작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기쁘고 당연히 함께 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 아닌가. 예. 네? 아, 엠비씨에서 처음인가요? 아, 저는 왜 우리나라에서 다 처음인 줄 알았... 죄송합니다.
우리 저 오만석 씨가 주로 해외에 계셔서 잘, 잘 몰라요, 국내 사정을.
엠비씨
네.
죄송합니다. 엠비씨에서 처음이라서 <laughs> 너무 하여튼 당연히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참여를 하게 됐고요. 어, 이렇게 되기를 너무나 바랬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, 어쨌든 드라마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어, 한 편 한 편도 재밌지만 내일 또 다음 주에 아, 궁금해서 못 견디겠다라고 만드는 드라마가 정말 그 사랑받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는데, 딱 저한테 검법남녀는 그랬던 드라마였던 것 같고요. 시즌 투는 원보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과 그리고 또 어느 어떤 면에서는 사회성이 있는 주제를 가지고도 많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시즌 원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저 캐릭터는 뭐 그렇게 많이 변한 건 없는데 처음에는 뭐 좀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렸다면 이번에는 좀 더 식구들로서 같이 활동할 수 있게 돼서 그런 면에서 좀 달라진 것 같아요.